날려! 옛날 사냥터 또 뭐 있었죠? 추억의 사냥터 사냥하던 옛날 라떼 시절 루시안 탱커 크던 3층. 이때는 이제 탱커 제분이라고 해가지고 디펜 제분이죠. 탱커 루시안 크던 3층 바로 갑니다. 화질이 안 좋은 건 옛날 영상은 화질이 안 좋아요. 막 408 높아봤자 720이어서. 충례를 안 쓰네요. 비염파랑 실프 커터 두 개밖에 안 쓰네. 아, 여기도 빡센 사냥터 중에 하나야. 원래는 이렇게 사냥 못해? 루시안이어서 가능한 거야? 충례로 감전 좀 걸고 하시면 더 빠르실 듯. 탱커라 충례 사용하지 않아요. 탱커 막시민도 있네. 일단 막시민 스탯 디펜이 200이네요. 아니, 데미지가 좀 이상하게 뜨는데? 왜 데미지가 빵 뜨고 폭이 터져? 좀 뭐 잘못된 거 아니에요? 데미지가 뜨고 스킬이 나가는 거죠? 아, 반대구나. 이펙트가 터지고 나서 데미지가 뜨는구나. 아, 이때 백법이 여기 있었네. 이때 2009년입니다. 16년 전이에요. 보리스 사냥 동영상입니다. 오, 멋있는 건 한 번 더. 뭐야, 뭐야, 뭐야. 아, 근데 다시 한번 느끼지만 좀 답답하긴 해. 야, 스매시 근본 나와버리죠. 스매시 그냥 이거지. 야, 오, 사운드 제대로다 이분. 와우, 와. 아, 이게 착착 돌리다가 마지막에 두 방을 더 때리는구나. 이번엔 크던 불길. 무대일 스매시. 혹시 사냥터 또 뭐 있었어요? 사냥터. <laughs> 사냥터. 황금 모래 던전? 황금 모래 유적지 이건가? 시오칸? 시오칸 봐볼까? 그러니까 시오칸은 보스밖에 안 보긴 했거든요. 시오칸은 근데 다 보잡밖에 없어. 사냥하는 게 없고. 극한 밀라, 신전 어려움 사냥.
시오칸 보잡. 근데 카드 던지는 건 있었겠죠? 어? 카드 안 던지네? 흔하디 흔한 시오칸 보스 잡기 이스핀. 이스핀이 무슨 코볼트가 돼 있는데 뭐야? 근데 얘는 왜 범위기로 얘를 잡아? 아, 이게 그건가? 그 시오칸 보스 바보 만드는 거 그건가? THL 시오칸 어뢰 대장간 사냥. 이때도 대장간에서 사냥을 했다는 거. 2012년도 대장간 사냥 한번 보시죠. 스머프. 뭐야? 뭐 하는 거야? 스킬이, 아, 최소화했다. 스킬 이펙트 껐다. 스킬 최소화돼서 아무것도 안 나오네. 말렙 루시안 실험실 사냥. 몬스터가 파랑색인 거 보니까 충래를 쓰는 것 같습니다. 뭐지 이건? 아, 핸드폰으로 찍으셨네. 이렇게 <laughs> 핸드폰 지금 들고 게임하는 거야. 핸드폰 들고 찍으면서. 보리스 마검이다. 아, 근데 영상이 없습니다. 아, 이분 보리스 마검인데 푸브를 지금 본 적이 한 번도 없어. 푸브 사냥, 시에나 발몽, 윙 오브 데스, 이클 풀세급이라고요 이게? 아, 진짜? 와, 이클 풀세급, 평도마검 이런 것도 있었나봐요. 방출 조슈아 솔풀 사냥 2012년도. 이때는 얘 범위기가 뭐예요? 지금은 손바닥 날아가는 거고 얘는 안 보이네. 뭐가 뭔지 뭔가 잘 안 보여서 그러지 여기 뭔가 연막이 생기는 거고. 오, 레어 득템. 강화 조슈아, 이번엔 강슈아. 이때는 이펙트 최소화하는 게 대세였나봐. 파워 미스 시오칸 비오의 천벌 사냥. 아니, 천벌 사냥은 또 뭐야? 사냥을 하고 있는 거야 저기 지금? 이때 뭐 다 게임 해보신 분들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이 지금 막 스킬 캔슬 당하고 이속 느리고 경직 당하고 얘들이 겁나 때리잖아. 게임 하는 것도 답답했나요? 그땐 이게 당연한 줄 알아서 아, 그냥 이렇게 하는 게임이구나 하고 당연하게 생각했구나. 현재 지금 이걸 보면 엄청 답답하네. 일단 옛날 영상들 보면 몹을 몰아서 한번 다 잡으려면 한 1분에서 2분은 까야 돼. 1, 2분은 얘네랑 계속 같이 함께 해. 지금이야 뭐 한 10초, 15초 함께 하잖아. 그리고 이때는 이 코볼트 변신하는 게 대세였나봐. <laughs> 지금 이게 kiting 하는 거죠? 제가 기억하는 게 255 만렙 때 248, 249 경험치가 4천만 대인데 불길 마리당 500이 올랐다고요, 경험치요? 예? 원래 옛날 RPG가 진짜 그 닥사? 진짜 미치게 노가다하는 그 맛인가봐요. 이건 또 뭔 스킬이야? 이런 게 있었네, 밀라가. 아, 스트레칭 스톰이래요. 스트레칭 스톰? 귀여운 리자크. 얘도 뭔가 작업이 있었네요. 뭔가 주위 빙빙 돌아가는 뭐가 생겼네. 오, 씨발, 뭐야. 아, 이게 바뀌기 전 대투. 그러니까 이때는 스킬이 뭔가 정성이 있다니까. 이때는 뭔가 스킬 하나하나에 뭔가 그 컨셉과 그 정성이 있어. 아니, 근데 이게 발차기가 있어서? 평타 발차기가 있었나요? 평타 치는데 발차기 나온 것 같은데? 그치, 발차기 하지. 평타가 발차기야. 물총란지에 보여드릴게요. 그때 그 시절에 2009년도에 물총. 예? 아니, 진짜 옛날엔 스킬을 다 썼네. 물총이 마총 스킬 쓰면서 사냥하고. 대통합이네. 진짜 이렇게 해서 한 마리 잡는데 경험치 500을 줬다는 거죠? 경치통이 4천만인데 그냥 한 마리를 잡는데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데. 아니, 또 콜라 소리 또 난다. 옛날 영상 보면은 이 콜라 소리가 항상 있더라고. 저게 그 TCL 버프래요. 이때 루시안들은 충례를 걸고 시작하네. 아니, 근데 지금 웃긴 게 이게 지금 찌르기 루시안이거든? 여기 보시면 213에 찌르기 루시안 사막사냥이야. 근데 왜 비연파를 써요? 이때는 뭔가 구조가 다른 거였나? 저 때는 그냥 꼴리는 거 썼다고? 그리고 충례만 쓰면 마나값이 많이 들어서. 야, 진짜 현실적이다. 이때가 이제 2007년도예요. 그러니까 완전 게임이 진짜 클래식 해버리네. 아니, 그거 보니까 나야가 없다. 옛날 영상 중에 나야가 없습니다. 나치엘, 대린사냥 이상한 거 있어. 나치엘 이상한 거 있습니다. 나야랑 티치엘이랑 합성어죠. 티치엘 스킬을 쓰는 그런 거 같던데. 혹시 지금 저 나야는 뭘 하고 있는 건지 알 수 있을까요? 아니 땅바닥에 뭐가 막 생기긴 하는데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이런 나야 말고 전통 나야 없나? 도끼나야, 도끼나야, 대리인 사냥 보겠습니다.
내가 아는 백이나야 스킬이 아닌데? 탄 던지는데요? 아, 인술포, 수류탄, Fire in the hole. 이거 아까 나치엘 아니야? 진짜 아이스 미사일 쏘네. 가난한 나야의 사냥 방법. 가난한 나야. 뭐 하는 거야? 아, 맞다. 이때 수리검 이거 날아가는 거라 했다. 지금 저거 수리검 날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저 수리검이 생각보다 늦게 도착해. Backstep은 뭐야? Backstep 곱하기 4는 뭐예요? 이자크 정령의 숲, 정숲. 아, 데미지가 가차야? <laughs> 아니, 데미지가 가차라고? 아니, 실화예요? 이거 이자크 스킬 멋있어. 이거 되살려줘. 이것만 살려도 이자크 인기 많아지겠다. 아니, 대투 돌려놔. 이건 진짜 돌려놔. 이거는. 이건 돌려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버리기 너무 아깝다, 이펙트가. 찌르기 나야? 찌르기 나야 어딨어? 그 backstep 어딨어? <laughs> Backstep. PK 한번 볼게요. 나야 대 밀라. 뭐 PK도 원하시는 분이 있어서. 이게 나야고 이게 밀라. PK 지금 1대1 중. 뭐야? 끝났어? <laughs> 예? 여기 서있는 막 시민들 왜 이렇게 무서워? <laughs> 시민 저거 뭐야? 지금은 수리검 날아가는 게 잘 안 보이죠? 뭐 실 날아가는 것처럼 나오는데 이때는 수리검 누가 봐도 수리검이네. 근데 이때는 신기한 게 진짜 스킬을 다 써. 그냥 표창 개수가 정해져 있다고? <laughs> 그건 또 뭐야? 표창 개수가 리필이 되는 거야? 시간이 지날 때마다 올라가? 한 번 썼을 때 무조건 10타가 아니고. 아, 근데 그거 왜 없냐. Backstep, backstep. 오, 찌르기. 아, 동영상이 없어. 이렇게 동영상 표시가 없으면 동영상이 없는 거예요. 삭제된 거야. 가차하는 거 보고 싶은데. 오, backstep, backstep 떴다. 찾았다. 맞아? 이게 지금 이게 하는 거야? 아, 몬스터 위에 곱하기가 떠요?
아, 여기 파란색으로 곱하기 뜨네. 곱하기 4, 2. <laughs> 아, 찾았어. 이게 가차구나. 그래서 4가 뜨면은 999가 뜨고 4가 안 뜨면은 9999가 안 뜨는구나. 아이디어 짱이네. 여기 계속 곱하기가 뜨고 있어. 템 세팅 질문이 많아서 사진을 아예 추가해야 돼요. 삿갓, 캔디베레모, 레드브룩, 멋쟁이 머플러, 질풍의 운동화, 복고양이, 천사날개, 정열적인 갈색 코트, 타이탄 암릿, 검은 뿔테 안경, 슈피리어 건틀렛, 이렇게 뭐 이때 기준 뭐 풀템. 역시 저 정도 템은 돼야 되는군요. 저는 backstep 20킬로 맞습니다. 이분은 지금 한 마리 잡을 때 가차를 20번 한다는 거잖아. 나름 키트 말고 또 까는 재미가 있었네. 해머 베냐 정숲 사냥. 요, 씨, 뭐야 이거. 사신이 원래 저렇게 컸어? <laughs> 야, 저땐 진짜 사신 같네. 지금은 뭔가 귀여운데. 멋있는 스킬 썼는데 갑자기 저거 뭐야? <laughs> 처음 보는 스킬을 봤습니다. 뭔가 근데 사전 작업할 게 필요한가 봐. 사전 작업 하더니 배간지 스킬을 하나 쓰네. 야, 뭐야 이거. 테스트 서버 신캐릭 영상. 15년도에 나온 신캐릭터 뭘까요? 아시는 분? 신캐릭터 사냥 영상인데 2015년 1월 달에 나왔습니다. 로아민이네요. <laughs> 반전. 이게 무슨 소리야 지금? 이게 지금 비가 오는 건가? 이때 로아민이는 직선 범위기였네요. 몹이 형광색으로 변했어. 뭐야, 뭐 하는 거야? 오, 땅바닥에 지금 막 돌아다니죠? 야, 이펙트 화려하네. 아니, 밑에 이건 뭐예요? 자꾸 뭐가 생기는데? 아니, 이때 로아는 왜 좋아 보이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안캠 엑스더가 예전에는 잘 되다가 배신을 때려서 헤어지고 네이버 캡처로 갈아탔어요. 아까는 정습사냥이었는 랩도 올랐겠다 대린으로. 근데 이거 또 갈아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 캡처인데 지금 이거 오류났어요. 다시 또 갈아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빗소리 나요, 빗소리. 이거 지금 배경음악 켰는데 네이버 캡처도 문제가 있네요. 뭐 이 영상이 2015년 거긴 한데 혹시나 우리가 또 알게 된다면 다시 또 갈아타야 될 것 같습니다. 리체 한번 검색해볼까요? 리체 처음 나왔을 때 뭐 개사기였다고 하니까 부계정 리체 카타콤 일반 3보스. 이때가 이제 칼 시절인가 보네.
지금하고 똑같은데? 와, 이거 또 칼 패턴은 처음 보네. 이런 게 있어서? 칼 패턴 처음 봅니다 지금 이거. 리체가 좋았던 건 그거라며. 좀비였다며요 얘가. 죽진 않았다는데? 응치 응치. 그 스킬 때문에 얘가 사기였다고 대부분 그렇게 말을 하던데. 신전 일반 땅. 이렇게 이거 깔아놓고 콤보 쓰는 건 지금이랑 똑같네. 죽었는데? 이제 이솔렛도 신캐죠. 확실히 라떼 형님들은 근본 캐릭터를 좋아하긴 해. 뭐야 방금 뭐 하는 거야? 얘 원래 이렇게 찬솔이 이렇게 화려한 캐릭이었어? 찬솔 범위기 3개 쓰면서 <laughs> 진짜. 아, 이거 범위기가 하나가 아니어서 계속 하는 거야 이거를. 아, 이렇게 세탑 사냥하는 거, 혼자 사냥하는 거 자체가 사기예요? 이거 엄청 화려해. 와, 씨. 이번엔 티엘라, 티솔렛. 얘는 뭔가 스킬이 다 파랑파랑하네. 찬솔은 노랑노랑하고. 근데 확실히 신캐들이 UI부터 보면 화면이 커졌죠? 옛날 캐릭터는 화면이 다 이만해. 근데 이제 신캐들은 다 UI가 지금이랑 굉장히 흡사한 느낌? 아니 이게 대체 무슨 컨텐츠야? 처음 보는 거야 이거를. 혁명. 근데 밀란 뭔가 시원시원하다. 답답한 느낌은 아니다 얘는. 시원시원한데? 뭐 깼어? 뭐야?